양배추 좋아하시죠? 근데 이것들과 함께 먹으면 큰일 납니다. 양배추는 분명 몸에 좋은 채소인데 왜 특정 음식과 먹으면 안 될까요? 6가지 절대 피해야 할 조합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양배추와 우유. 양배추의 식이섬유가 우유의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가스가 차서 배가 아파요. 두 번째, 양배추와 생선. 양배추의 비타민C가 생선의 비타민 B를 파괴시켜서 영양소 흡수가 안 돼요. 세 번째, 양배추와 커피. 양배추의 철분을 커피의 탄닌이 흡수를 방해해서 빈혈 위험이 있어요. 네 번째, 양배추와 오이. 오이 속 아스코르브산 분해 효소가 양배추의 비타민C를 파괴시켜요. 다섯 번째, 양배추와 밤. 둘 다 차가운 성질이라 함께 먹으면 복통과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요. 여섯 번째, 양배추와 매운 음식. 양배추로 위벽을 자극받은 상태에서 매운 음식까지 먹으면 위험이 커져요. 정리하면 양배추와 우유, 생선, 커피, 오이, 밤, 매운 음식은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간단해요. 양배추를 먹고 최소 2시간 간격을 두고 이런 음식들을 드시면 됩니다. 더 많은 건강 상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